래미안원베일리 5월 시세 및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 5월 평균 시세 실시간 리뷰, 입지 환경, 학군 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래미안원베일리 5월 매매 평균 시세입니다. 25평은 30억에서 32억, 30평은 33억에서 34억, 34평은 36억에서 42억, 41평은 45억에서 50억, 46평은 52억에서 55억, 53평은 57억에서 63억, 68평은 68억에서 73억, 71평은 70억에서 75억, 82평은 75억에서 82억, 마지막으로 94평은 85억에서 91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 호갱노노로 보는 실시간 리뷰입니다. 첫 번째 리뷰부터 보겠습니다. 입지 앞에 무슨 평가가 필요합니까? 그냥 예술인 단지입니다. 두 번째 리뷰입니다. 재건축 전에 살았었는데 조용하고 수목도 잘 되어 있고 살기 좋았습니다. 교통과 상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마지막 리뷰입니다. 청약에 당첨됐습니다. 빨리 들어가고 싶고 기대도 많이 됩니다. 래미안원베일리 입지 환경. 래미안 원베일리는 9호선 신반포역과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외에도 3795선 환승역인 고속터미널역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입니다. 래미안 원베일리는 한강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한강변 단지입니다. 다음은 래미안 원베일리에서 신세계백화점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보았습니다. 신세계백화점까지는 도보 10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래미안원베일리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는 반원초, 개성초, 경원중, 신반포중, 반포중, 세화고, 반포고 등 기존 명문학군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어느덧 푸르름이 짙어지는 싱그러운 5월입니다. 계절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